형, 웬일이야?
오랜만이다.
잘 지냈어?
아이, 나야 뭐, 뭐, 잘 지냈지. 보시다시피. <laughs> 야, 너 좋은 거 있어가지고 알려주려고 왔어.
뭐?
나 지난번에 가석방 신청해서 나갔던 거 알지?
응, 그랬지.
내가 행복이음센터에 들어갔는데, 어, 일단 거긴 다 무료고 직업훈련도 시켜줘.
행복이음센터? 무료라고?
아유, 그렇다니까. 내가 거기서 직업훈련 받아가지고 대형 면허 취득해가지고 나 버스업체 취업도 했잖아.
아, 진짜?
그래, 이제 마을버스 딱 일 년 하고 시내버스 회사로 나 넘어가야지. 야, 나 시간 다 됐다, 야. 어, 나 가봐야겠다.
형, 형, 형.
어, 어.
행복이음센터 얘기 좀 더 해줘.
알았어. 야, 그거는 내가 편지로 다시 자세하게 알려줄게.
알았어, 가.
너 얼굴 좋다. 있어? 갈게.
가요.
삼천백이십오 번 서신이요.
잘 지냈냐? 너 저번에 행복이음센터가 궁금하다고 했지? 알려줄게. 행복이음센터는 수원, 홍성, 울산, 여수 이렇게 네 군데가 있는데 경기지부는 수원에 있어서 교통은 말할 것도 없고 무조건 일 인 일 실에 휴게실도 각 층마다 있고 식당도 진짜 깨끗하게 잘 돼 있어. 전남 동부지부는 여수에 있어. 여기도 일 인 일 실은 당연하고 체력 단련실과 야외 풋살장도 있어. 행복이음센터에 지내는 동안 운전, 조리, 바리스타 같은 자격증 따는 걸 지원받을 수 있어. 야, 이거 말고도 지원되는 자격증이 더 많아.
근데 중장비 조정 같은 건 없나?
물론 소형건설 기계 조종도 있어. 게다가 용접이나 타일 지원도 가능하고 해양 레저까지 지원받을 수 있어. 자, 그럼 여기까지. 더 자세한 건 내가 나중에 다시 알려줄게. <laughs>
행복이음센터 나도 가고 싶은데 다 갈 수 있는 건가?
라고 고민하고 계신 여러분들을 위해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행복이음센터는 보호수용을 조건으로 가석방을 받는 분들이 지내는 공간입니다. 행복이음센터를 이용할 때에는 규칙을 준수해야 합니다. 행복이음센터에 입소할 때에는 개인별 생활계획을 수립하고 자격증 공부와 심리상담을 지원받으면서 생활하게 됩니다. 자격증을 취득한 다음에는 본인이 희망하는 취업처를 소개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가석방 기간 중에는 행복이음센터 말고 다른 곳에서 잘 수 없나요?
네, 그렇습니다. 외박은 안 됩니다. 그리고 야간에는 외출도 제한됩니다.
그러면 만약 규칙이나 준수사항을 위반하면 어떻게 되나요?
위반 정도에 따라 제재가 있으며 계속해서 위반할 때에는 가석방이 취소될 수 있습니다. 보호수용 조건부 가석방을 희망하는 분은 가석방 담당 교도관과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한국법무보호복지공단은 총 네 가지의 정책 사업을 통해 지원하고 있습니다. 숙식과 기타 경제적 지원을 돕는 생활지원, 가족관계 회복 및 범죄 대물림 방지를 위한 가족지원, 직업훈련 등을 지원하는 취업지원, 사회 적응을 위한 상담 지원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 한국법무보호복지공단이 응원하겠습니다.